아, 여기서부터 쭉 가겠지? 자백의 대가 촬영하고 있습니다. 자백의 대가 교도관입니다.
네, 컨디션은 괜찮으신가요?
오늘 너무 추워요. 절대 놓치지 않겠다. 과연 그럴 것인가? 주변에 교도관 인터뷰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라고요.
네. 또 언제나 배역에 완전 몰입하셔서 미친 연기력을 보여주시잖아요, 선배님.
아닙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
다 알고 있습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오늘도 화이팅이십니다.
알겠습니다. 오케이입니다. 오케이.
커피 못 사 먹었어. 난 먹는 시간이 있어요. 세 시쯤. 지금 혈당이 확 올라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세 시쯤 되면 굉장히 졸릴 거예요. 그때 되면 귀신같이 재하 씨가 단 커피를 사오죠. 그걸 딱 먹으면 힘이 빡.
루틴인가요, 루틴?
Yes, yes. 그리고 오랜만에 쌀밥 먹었어요. 진짜 쌀밥 너무 맛있어. 진짜 쌀밥 맛있어.
저녁은 어떤 메뉴 예정하고 계세요?
아, 저녁은 당연히 샌드위치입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밥을 먹었으니까, 낮에 밥 먹었으니까 저녁은 사, 사죄하는 마음으로 샐러드를 먹으면 저녁 촬영까지 못할 수 있으니까 딱 합의된 샌드위치. 그 정도. 흰빵 샌드위치 사올 때 기분 진짜 좋아요. 어쩔 수 없네 하고 먹을 수 있는. 졸리다고. 너무 졸린 시간이야.
어, 달달한 커피 아직 안 왔나요?
올 시간이 됐는데 올 시간이 됐어요. 있어봐요.
사백칠 번 강기동! 의사 불러 빨리! 사백칠 번 사백칠 번 강기동 빨리 의사 불러! 사백칠 번 사백칠 번 사백칠 번! 솔직하게 말해야 돼. 나 똑바로 보고 둘이 무슨 얘기했냐고. 어디로 간다고 했어? 솔직하게!
자, 지하로 내려갈게요.
아, 생일 축하해.
내려갈게요. 이 층이에요.
야, 이 층 내려갈게요. 구구 삼십사. 행복해야 돼. 잘 가.